오늘은 강화 확장팩 다크 판타스마를 unboxing 해볼 거예요. 소드 앤 실드 오랜만이네요. 이제 unboxing을 할 건데 캐릭터 art rare인가? 캐릭터 rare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게 CHR이더라고요. 찬란한 가디언도 나올 수도 있는 팩이라서 약간 좀 흥미를 갖고 사봤는데, 홈플러스 이건 이렇게 돼있네. 이렇게 봉투 확인하시고 이게 뭔가 들어있네요. 유튜브 포켓몬 게임 공식 채널. 포켓몬 게임은 안 해요 저는. 근데 애기였으면 하지 않았을까? 홀로카드 2장 포함? 여기 써있는데요. 홀로카드 2장 포함. 해보겠습니다. 한 팩씩 할까요? 어? 이거 꽤 귀여운 피카츄가 나왔네요. Common인데 이거 인터넷에서 많이들 말하더라고요. 이제 귀여운 카드라고. 고오스, 글라이거, 자포코일 double rare, 동미러 common, holo. 오, 봅시다. 개무소, 골벳, 근육몬, 억새, 원로, 억새, 꼬지모, 눈사랑, 무마, 동탁궁, 계령몬, 삐삐. 홀로그램 카드가 예쁘긴 하네. 근데 여기서 제가 제일 걸리고 싶은 건 CHR 피카츄인데, 동미러, 베스나이, 히스이 베스나이 common, holo, 실쿤, 로토무, 니로우, 도깨굴, 미끄래곤. 오, 뭐야? 나왔다. CHR 나왔습니다. CHR. CHR이 캐릭터랑 몬스터가 같이 나오는 카드인데 팬텀이 나왔네요. CHR 팬텀 나왔습니다. 너무 초반에 바로 나왔네요. 좀 빠르게 가볼게요. 그 다음부터는 좀 3팩씩 4팩씩 가겠습니다. 조로아, 동미러, 니로우, 아르세우폰, 미끄래곤 triple rare, 미끄래곤 triple rare 나왔고, 오, 라이츄. 아, 개인적으로 이 카드가 그 홀로로 나오면 정말 좋겠네요. 제일 예쁜 게 이건 것 같은데 저는 요 다크 판타스마에서 조로아크 triple rare V스타 나왔습니다. 글라이거, 실쿤, 골벳, super rare 러브로스도 나왔습니다. 이거 특일인가 설마? Super rare 러브로스 V. 이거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검색해봤더니 특일이 아니라 그냥 super rare 러브로스 V였어요. 특별 일러스트 러브로스였으면 되게 가치가 있었을 거거든요. 이 나머지는 아마 없을 거예요. 어? 또 나왔네? 아, 잠깐만, 이거 먼저 분볼 double rare. 분볼 double rare는 필요 없. 근데 이게 또 나왔네요. 캐릭터 rare가 화강돌, 이것도 나왔습니다. 이거 CHR. 그거는 그렇게까지 당첨인 카드는 아닌가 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일 원하는 카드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제가 제일 원하는 카드는 피카츄 캐릭터 rare나 아니면은 라이츄 홀로인데, 조로아, 동미러, 니로, 뭐지? 러브로스 더블 레어. 러브로스가 많이 나오네. 이게 라이츄가 나와야 되는데 홀로가 찬란한 나왔네. 찬란한 강철톤 나왔습니다. 이것도 꽤 예쁜데 매력적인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나왔다 나왔다. 뒤에 뭐지? 라이츄? 오, 라이츄. 이거 진짜 원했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라이츄 카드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게. 전 이게 제일 갖고 싶었었거든요. 진짜 이게 제일 예쁘지 않나요? 라이츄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이거는 이제 uncommon, 완전 기본 카드인데 그래도 홀로가 들어가고 이렇게 멋진 액션씬이 있어서 이게 저한테는 당첨입니다. 제가 순수한 어른이의 마음으로 좋아하는 카드가 이거. 가치는 뭐 떨어질지 몰라도 빛나고 예쁘죠, 라이츄. 오늘 언박싱은 만족입니다. 대만족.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죠. 오, 나오고 싶은 건 다 나왔어. CHR 피카츄 빼고는. 알통몬, 근육몬, 조로아크 더블 레어. 아, 이게 피카츄였으면 좋았겠다. CHR 파라섹트도 나왔습니다. CHR 파라섹트 나왔고, 뷰티 눈설왕. 이렇게 해서 다크판타스마 카드팩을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 당첨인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파라섹트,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이츄 홀로 카드고, 강철통, 찬란한 강철톤, CHR 화강돌, 슈퍼 레어 러브로스, CHR 팬텀입니다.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고 앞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